안녕하세요. 면접관의 길 안내하는 인플래너스 대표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인재를 끌어오는 면접관의 비밀에 대해서 풀어드릴까 합니다. 먼저 제 면접 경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대기업을 시작으로 중견, 중소기업 등 약 7개 회사에서 인사 업무로 20년 이상 외길을 걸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채용 면접을 본 후보자가 약 5,000명에 이를 정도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지금 운영하는 인플래너스 회사도 소기업을 대상으로 인사업무 정착을 지원하면서 사내 면접관을 육성하는 강의를 진행하거나 채용 면접관으로 참여해서 면접 평가를 지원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처럼 면접을 평생 옆에 두고 살아왔는데 수많은 경험을 쌓았겠죠. 오늘 면접관의 길에서는 인재를 끌어오는 면접관의 비밀에 대해서 또 어김없이 경험으로 알게 된 내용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특히 면접은 이론으로 배워서는 절대 부족하다고 봅니다. 면접은 무슨 학위를 가지고 있든 해외 유학을 했든 MBA를 했든 중요한 것은 실전 면접을 해본 경험과 노하우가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이론만 배워서는 터득할 수 없죠. 쓸만한 면접관이 되려면 제대로 된 실전 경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오늘도 그 경험치를 최대한 많이 나누어 드릴 텐데요. 중요한 것은 하나라도 알게 되면 그 즉시 실제 면접에서 꼭 써먹길 바래요. 그래야 실전 경험으로 쌓이고 또 나중에 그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도 가르칠 수 있을 겁니다. 자, 면접관의 역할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면접관이라는 자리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면접관이라는 이름 타이틀을 걸고 지원자를 대면하는 게 솔직히 좀 부담스러운 일이죠. 일단 면접관은 회사를 대표하여 후보자를 평가하지만 역으로 보면은 지원자들이 면접관을 통해 이 회사를 평가한다는 거죠. 실제 면접관의 태도와 분위기가 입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느냐 라는 질문에 구직자의 90% 이상이 yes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면접관을 보면서 입사할 회사인지 아닌지를 계속 재고 있다는 거죠. 면접관 역할을 어설프게 했다간 회사 이미지가 깎인다는 겁니다.
또 재밌는 통계가 있는데, 구직자의 84%는 면접에서 기분을 상하게 하는 면접관을 만난 경험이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원자들의 84%가 면접관을 보고 난 뒤에 입사할 생각이 없어졌다는 거죠. 도대체 어떤 면접관들을 만난 걸까 봤더니 대표적인 유형이 후보자의 스펙을 깔보거나 무시하는 면접관, 또는 질문이 아니라 시비를 걸듯이 질문하는 면접관, 특히 처음부터 반말로 하대하는 면접관 등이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clears throat> 바로 면접관이 회사의 이미지나 조직 문화를 대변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면접관은 회사 내 핵심 인재이면서 회사를 대표하는 사람이니까 신중하게 뽑든지 아니면 잘 훈련시켜서 면접관으로 앉혀야 되겠죠. 최종적으로 입사한 후보자들에게는 면접관이 회사의 첫인상이 되는 것인데, 평생 한 번밖에 만들 수 없는 회사의 첫인상, 이걸 아무렇게나 각인시킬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좀 신경 써서 새 식구를 받아들이는 면접관을 선발해야 한다는 거죠. 자, 다음은 면접관과 회사 평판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면접관이 된 사람이 한번 좀 머릿속을 한번 정리해 봐야 돼요. 후보자들이 우리 회사에 대해 지원하는 이유는 뭘까? 직원들이 잘 모르는 우리 회사의 강점이 따로 있는 것인가? 외부에서 잘 파악하기 힘든 우리 회사의 강점은 무엇일까? 지원자들이 이런 숨겨진 강점까지 과연 알고 지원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채용 공고가 나가니까 그냥 묻지마 지원을 한 것인가? 혹시 우리 회사는 외부에서 볼 때 평판이 좋을까 나쁠까? 혹시 좋은 평판인데 외부에 잘못 알려져 있지는 않은 건가? 정말 우수한 인재들이 우리 회사에 입사하고 나면 우리 회사에 머물고 싶어 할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이유는 뭘까? 이런 생각들. 면접관이라면 한 번 정도는 고민을 해봤겠죠. 사실 면접관 자신도 회사에서 잘 모르면서 지원자에게 왜 우리 회사에 들어오려고 하느냐, 우리 회사 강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게 어불성설인 거죠. 과연 우리 회사는 대외적으로 좋은 평판을 유지하고 있는지 중요한 팩트입니다. 실제 평판이나 이미지는 한번 나빠지면 회복하기가 참 어려운 거니까 그만큼 평소에 꾸준히 잘 관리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회사 평판이 면접과 관련해서 나오는 말들이 참 많습니다. 면접관이 곧 회사의 대표 이미지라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특히 주의해야 할 사람들이요, 바로 불합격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회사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든 찾아내려는 경향이 아주 강해요. 자신이 이 회사에 입사하지 않은 것을 합리화해야 하니까요. 그러니 회사가 그런 빌미를 조금이라도 제공하면 안 되죠. 괜히 면접관이 반말을 한다든지 또는 무시하거나 훈계하는 등 소위 면접 갑질을 했다든지 또는 질문이 수준 이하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인터넷에 돌아다니면 회사 이미지가 많이 나빠지는 거죠. 그러니 불합격시킬 후보자라면 면접관이 더 깍듯이 예의와 격식을 갖춰서 면접을 잘 마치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트집 잡을 일이 아예 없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사후에 수습하기보다는 사전에 대비하는 게 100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면접관이 주의해야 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면접관이 상사라도 되는 듯 따지거나 훈시하는 말투 절대 금지입니다. 지원자를 가르치려 하거나 지원자가 답하는 내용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든지 동의한다 또는 반대하는 뜻을 표현한다는 태도, 또는 답변을 암시하거나 유도하는 행위 등 다 금물입니다. 특히 반말이나 하대를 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질문 중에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정치 및 종교에 관련된 질문은 삼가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면접 질문지를 미리 준비하면 실수가 없다라 이런 거죠. 혹시 이상한 질문을 한다거나 실수로 해서는 안 되는 질문을 하면 회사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특히 야근할 수 있느냐, 휴일 근무 가능하냐, 이런 질문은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이런 질문은요, 회사가 야근과 휴일 근무가 엄청 많은 그런 회사라는 이미지를 잘못 심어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문제는 면접 보러 온 사람들이 아니요, 전 휴일 근무 안 합니다. 전 야근 안 합니다. 라고 말할 사람이 사실 없더라는 거죠. 근데 그런 질문을 해봤자 진실을 알아낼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원자의 어떤 의지를 묻는 질문이나 가치관, 견해를 묻는 질문 등은 면접 질문으로는 부적합하다는 거죠. 이러한 점에 유의하면서 자, 면접을 시작하는 방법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프닝. 간단하게 인사를 나누고 면접관을 먼저 소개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 다음은 지원자를 환영하면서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어서 면접을 보는 목적이나 소요시간 등을 간단히 언급해주면 면접이 훨씬 부드러워지겠죠. 면접관은 회사 평판, 이미지를 결정하는 사람이라는 것. 절대 명심하여서 면접에 임해야 하겠죠.